독수리 5형제 때문에 미친 듯이 주말이 기다려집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저는 마광숙의 위기, 로맨스에 대해서 더 몰입돼서 보게 됩니다. 이번 주차에는 마광숙의 위기를 이야기 드리고자 합니다. 이 영상은 어디서도 이야기하지 않은 내용으로 놓치면 후회합니다. 여러분, 지금 이 영상 안 보시면 진짜 후회하실 거예요. 독수리 5형제 21회, 이거 완전 역대급 반전이에요. 마광숙님이 칼 든 그림자한테 쫓기고 오강수가 독고탁이랑 손잡았다는 폭로 터지고 형제들 믿음이 와르르 깨지는 거 보시면 심장 쿵쾅 되실 거예요. 끝까지 보시면 오강수 진짜 배신자인지 지옥분이 왜 이간질하는지 뇌피셜 풀드립니다. 자, 지금 바로 달려보시죠. 아유, 이번 독수리 5형제 보시면 진짜 심장이 쿵쾅 되실 거예요. 아침에 마광숙님이 오강수랑 막걸리 항아리 닦으시면서 강수야, 우리 가족이니까 살살해 하시니까 오강수가 마광숙 군대보다 힘들어요 하며 투덜대는 거 있죠. 근데 갑자기 오천수가 헐레벌떡 뛰어오셔서 마광숙, 신라주조가 우리 레시피 훔쳤다 고 호들갑 떠시는 바람에 분위기가 팽팽해졌어요. 마광숙님이 오천수 증거 없으면 소문일 뿐이에요 하시며 침착하려 하셨지만 다들 사무실에 우르르 모였는데 고자동이 마광숙 신라주조 신제품이 우리 쌀 배합이랑 똑같아요 하시며 서류 쾅 내미시는 거예요.